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코드 치다가 멜로디 삽입하고 또 반대로 멜로디 치다가 코드 삽입하는 그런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어, 스케일 열심히 외웠는데 어떻게 활용할지를 잘 모르시겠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제 오브리 할 때 우리가, 그죠? 어, 코드 치다가 박자 맞게끔 멜로디가, 그죠? 싹 쳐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거 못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연습하면서 어느 정도 좀 감이 잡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요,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연습입니다. 자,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요. 자, A 마이너 코드를 한번 쳐볼 거예요. 자, 자, A 마이너 코드를 보세요. 한 박, 두 박 쳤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뒤에 두 박 남죠. 그죠? 자, 보세요. 한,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더 플라, 더 플라, one, two, one 이에나 two 이에나 one. 아시겠죠? 두 박자를 코드를 쳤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 뒤에 두 박자는, 그죠? 우리가 A 마이너 pentatonic을 이용해서 박자를 채웠어요. 그죠? 자, 처음에는 제가 똑같이, 그죠? 포비트로, 그죠? 하나, 둘, 그죠? One, two, three, four, one. 아시겠죠? 자, 처음에는 앞에 쳤던 코드의 박자와 똑같은 박자로, 예, 연습을 합니다. 아시겠죠? 메트로놈을 꼭 틀으셔야 돼요. 메트로놈 없이 하시게 되면요, 그야말로 시간 낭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팔십 템포를 지금 쳐놨거든요. 보시면 일, 그죠? 좀 빠르잖아요. 그죠? 예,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A 마이너 pentatonic을, 그죠? 한 줄씩 지금 내려가는 연습이에요. 일, 이, 삼, 일, two, 반대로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아시겠죠? 자, 이 연습 되게 간단해 보입니다. 그죠? 하지만 박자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또 만만치 않을 겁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어, 나는 바리 코드 잘 잡기, 바리 코드를 잘 못 잡는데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우리 A 마이너 코드가 꼭 그죠? full 코드로 바리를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자, 일, 이, 삼 번 줄 요거 세 개만 쳐도 이거 A 마이너예요. Triad죠, 그죠? 또는 사 번 줄 칠 플랫 같이 잡아주시게 돼도 A 마이너가 됩니다. 자, 그래서 초보분들, 나는 코드를 잘 못 잡겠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일, 이, 삼 번 줄만 잡아도 A 마이너거든요. 요거 세 개만 딱 치시면 이게 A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똑같이 그죠? 일, 이, 하나, 둘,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사. 아시겠죠? 이렇게 충분히 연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어, 음들을 계속 늘려나가시는 거예요. 자, 지금 했던 게 사 비트지 않습니까? 그러면 리듬은 계속 사 비트를 치시는데 또 두 박자, 하나, 둘, 그죠? 그 뒤에 나오는 남은 두 박자를 이제 팔 비트로 채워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and 사, and 일, 이, 삼, and 사, and. Picking은 항상 팔 비트는요, down, up, down, up입니다. 그죠? Alternate로 항상 하셔야 돼요. 일, 이, 삼, and 사, and 일, 이, 삼, and 사, and 일. 이런 식이죠. 그죠? 자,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삼 연음 해보시면 되겠죠? 일, 이, 한, 둘, 셋, 둘, 둘, 셋, 일, 이, 한, 둘, 셋, 둘, 둘, 셋, 일, 이. 자, 메트로놈을 한번 켜고 쳐보겠습니다. 셋, 넷, 일, 이, 한, 둘, 셋, 둘, 둘, 셋, 일, 이.
한, 둘, 셋, 둘, 둘, 셋, one, two. 한, 둘, 셋, 둘, 둘, 셋, one, two. 한, 둘, 셋, 둘, 둘, 셋, one, two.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뭘 하면 되겠습니까? 십육 비트 가시면 되겠죠? 십육 비트, 셋, 넷, one, two, one, E and a, two, E and a, one, two, one, E and a, two, E and a, one, two, one, E and a, two, E and a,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죠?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슬라이딩 같은 것도 넣어보시면 되겠죠? 셋, 넷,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hammering 같은 것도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one, two. 그죠? 이런 식으로 one, two. 자, 오픈 코드도 먼저 해보시면 좋겠지요. 그래서 A 마이너 쳤습니다. 그죠? barre 코드 하기 전에 오픈 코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A 마이너 쳤습니다. 그다음에 A 마이너 개방현 쪽에서는요, 사 번 폼이지 않습니까? 그죠? 영, 삼, 영, 삼, 영, 이, 영, 이, 일, 삼, 영, 삼. 요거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그죠? 코드 치십니다. 원, 투, 한, 둘, 그죠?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and four and 원, 투. 아시겠죠? 이렇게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뭐 여러가지 그죠 패턴들 넣어 보시고요. 꼭 이런 식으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